이번 작품은 슬림 필통이에요. 가로 세로 6cm 폭의 필통이고요. 지퍼로 여닫는 형태의 필통이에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재료입니다. 겉감, 프린트 원단 2장, 무지 원단 2장, 지퍼이고요. 양쪽에 고리로 들어갈 고리감 2장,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기본 바느질 도구입니다. 원단을 자를 때 사용할 재단 가위, 미니 가위, 물 뿌리면 지워지는 수성 펜초크, 15cm 시접자, 퀼팅 실, 퀼팅 바늘, 그리고 시침핀, 이렇게 기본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겉감 만들기입니다. 겉감에 겉과 겉이 서로 마주보게 올려놓고요. 이때 그림 방향이 위쪽, 위쪽을 향하도록 놓고요. 올려놓고 가로 부분을 1cm 시접으로 바느질 해주세요. 바느질이 되셨으면 가름솔 정리해 주세요. 양쪽 시접을 펴주는 거를 가름솔 정리라고 해요. 안감 바느질입니다. 안감도 겉감과 같은 방법으로 겉과 겉이 마주보게 올려놓고 윗부분에서 1cm 시접으로 가로선을 바느질 해주세요. 바느질하고 시접은 양쪽으로 펴주는 가름솔 정리해주세요. 지퍼 달기입니다. 겉감에 지퍼를 달아줄게요. 끝에서 1.5cm 떨어진 위치에 지퍼 머리가 오도록 놓고요. 위에서부터 0.7cm 선으로 가로선을 바느질해 주세요. 이때 지퍼를 보시면 지퍼 머리의 겉과 원단의 겉이 서로 마주보게 올려놔 주셔야 되고요. 끝에서 끝까지 바느질 해주세요. 바느질이 잘 되셨나요? 그럼 반대쪽도 뒤집어서 지퍼의 겉과 원단의 겉이 마주 보도록 올려두고요. 뒤집어서 바느질 할게요. 끝과 끝을 서로 잘 맞추셔서 여기서도 0.7 들어온 위치로 쭉 바느질 해주세요.
지퍼에 안감을 달아볼게요. 바느질했던 부분이 보이는 지퍼 부분에서 지퍼의 안쪽 부분이죠? 지퍼의 안쪽과 안감의 겉쪽이 서로 마주보게 잡아주세요. 그래서 바느질했던 선대로 한 번 더 바느질해서 겉감과 지퍼, 안감 이 순서대로 나오도록 바느질해 주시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래서 여기 바느질 선대로 한 번 더 바느질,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바느질 해주세요. 이런 모양으로 바느질이 잘 되셨나요? 지퍼가 사이에 있고 겉감과 안감이 양옆으로 바느질이 되도록 지퍼를 달아주시면 돼요. 옆선 바느질입니다. 옆선 바느질 할 때는 준비물이 필요해요. 수성펜하고 자를 준비해서 이 옆선의 중앙 부분을 표시해 주세요. 네 군데 모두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감 먼저 옆선을 정리해 볼게요. 지퍼의 중앙 부분과 이 바느질 선이 서로 만나게 가운데 부분을 맞추시고요. 그리고 표시해줬던 이 선이 이 사이로 접혀지도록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시침핀으로 고정해주세요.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에 이 접어 표시했던 선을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이 서로 딱 만나도록 해주시는 게 예뻐요. 사이가 뜨면 완성했을 때 모양이 안 예뻐요. 시침핀으로 고정. 안감의 옆선 정리가 되었고요. 겉감을 할 때는 보시다시피 지퍼가 보이시죠? 여기에 준비해둔 고리감 반을 접어서 여기에 사이에 중앙 부분에 넣어주세요. 고정해주세요. 시침핀으로 고정.
양쪽 맞춰서 고정해 주시고요. 겉감도 마찬가지로 이 중앙 부분에 맞춰서 연결선을 먼저 위치를 잡고요. 이 표시해준 선 있죠? 이 선이 안쪽으로 중앙 부분에 맞춰서 접어지도록 시접을 넣어서 옆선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잘 맞춰주시면 여기하고 여기 폭이 똑같아진답니다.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시고요. 반대편도 잘 펴서 맞춰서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그러면 네 군데가 모두 맞춰졌어요. 이제 끝에서 1cm 들어온 선에 바느질 선을 표시하셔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이 선으로 전체를 바느질 해주세요. 반대쪽도 해두었거든요. 끝에서 1cm 선으로 바느질, 양쪽을 바느질 해주세요. 창구멍을 만들어 볼게요. 바느질이 잘 되셨으면 안감에 이 바느질 선 있죠? 여기 부분을 약 5cm 정도 뜯어서 창구멍을 만들어 줄 거예요. 미리 바느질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이 바느질 선이 있어야지 좀 더 예쁘게 완성했을 때도 되기 때문에 저는 뜯어주는 거고요. 창구멍을 5cm 정도 만들어주셨으면 뒤집어 빼내어 주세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쪽에 시침핀이 따로 있는지 한 번씩 더 확인하고 뒤집어 주세요. 창구멍으로 뒤집어 빼내어 주었고요. 창구멍은 시접을 예쁘게 정리해서 이 부분으로는 공구르기로 마무리해 주세요. 그리고 완성된 모양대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다리미로 이런 모양들을 예쁘게 눌러서 시접 정리해 주시면 더 깔끔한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 부분까지 꼭 해주시는 걸 권합니다.